안녕하세요. 동네 의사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소개를 하자면요, 저는 스마트 정신건강의학과 원장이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권영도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또 할 내용은 외상후 스트레스성 장애입니다. 이게 PTSD라고 그러는데 얼마 전에 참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사실 이태원에서 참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PTSD와 관련되어 있는 거에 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했습니다. 우선은요, 이게 PTSD라는 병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할 건데, 우리가 외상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외상이라고 하면 우리가 트라우마라고 하는데, 이게 보통은 이 신체적 외상들도 포함이 되는데 이 정신적 외상들도 포함이 됩니다. 어떤 게 있냐면요, 범죄라든지 전쟁, 폭행, 납치, 뭐 고문이라든지 성폭행 같은 경우가 해당이 되고요. 목숨을 잃을 뻔한 사건이라든지 사망 사건을 목격한 경우에도 생깁니다. 본인이 스스로 심각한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흔한 경우가 이제 우리가 교통사고가 가장 흔하고요. 트라우마라고 해서 모든 걸 트라우마라고 하냐면 그런 건 아니고요. 가벼운 심리적 충격에 대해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PTSD란 말이 언제부터 생겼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히로시마 원폭 투여 후 그럴 때부터 이제 이런 연구들이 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가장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베트남 전쟁입니다. 베트남 전쟁 때 월남전 참전한 미국 군인들이 집에 돌아가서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약간 폭력적이고 이런 경우들이 많았고요. 그래서 이런 연구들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PTSD란 말이 이제 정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6.25 전쟁 같은 경우 있었고, 삼풍백화점 붕괴, 뭐 연평해전, 대구 지하철 사고, 뭐 세월호도 있었고, 얼마 전에 이태원참사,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PTSD 얼마나 흔할까요? 우리가 보통 평생 유병률이라고 그러죠. 한 번씩 걸릴 수 있는 게 8% 정도 되니까 생각보다 흔한 병이고요. 여자분들이 더 많습니다. 여자분들이 10% 정도, 남자분들이 4% 정도니까 여자분들한테 더 흔한 질병이 되겠고, 그 다음에 참전 군인이라든지 소방관, 특히 경찰이라든지 그 다음에 응급의료 종사자들에게 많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서 오는 분들 중에서 이 소방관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방관 분들이 이런 걸 많이 접할 기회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 참전 용사의 30% 정도가 PTSD다, 이런 보고들이 있고, 아동학대 피해자들 같은 경우도 PTSD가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추세를 했는데 계속 늘어나는 추세거든요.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자료인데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PTSD 증상은 뭘까요? 우리가 PTSD 그냥 이름만 들어봤는데 우리가 침투 증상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어렵죠. 제가 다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생각들이 자기네 의도와는 상관없이 일어나는 거를 우리가 침투적 증상, 재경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냐면요, 악몽 같은 경우도 있고, 헛것이 보인다고 우리가 환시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해리 증상이라고 그러죠. 이런 해리 증상을 통해서 재경험되는 거가 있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속담으로 표현하자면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이게 대표적인 침투 증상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요, 외상에 대한 회피라든지 무감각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특정 장소에 대해서 내가 안 간다든지, 그 어떤 사람들을 안 만난다든지, 어떤 분들은 TV에서 그 장면이 나오면은 그냥 꺼버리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하고, 재밌는 게 어떤 특정한 기억들이 안 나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가 어떤 뭐 트라우마가 겪었던 어떤 시기는 전혀 기억이 없는 분들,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과각성 상태라 그러는데요.
갑자기 수면장애가 일어나거나 짜증이라든지 분노가 일어나거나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이런 예민한 증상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PTSD는 어떻게 진단하냐면요, 모든 정신과 질환이 똑같지만 이건 진단 기준에 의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또 검사 같은 거 해가지고 하는 경우 증상들을 좀 수치화하거나요, 뭐 종합적 심리검사도 하고 HRV 같은 자율신경계 상태를 점검하는 보조적인 진단기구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증상까지 얼마나 걸릴까, 외상이 생기고 나서 증상까지 얼마나 걸릴까, 이런 연구들도 있거든요. 보통은요, 며칠부터 30년까지 다양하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증상이 그래 없다가 30년 후에 갑자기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정말 예상과 연관성이 좀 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증명하기가 너무 힘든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동반질환이라 그러죠. 같이 생길 수 있는 질환, 정신과적인 거의 모든 질환들이 다 같이 생길 수 있으니까 뭐 우울증, 뭐 알코올 중독들 이런 거 아주 흔하고요. 불안장애, 공황장애, 뭐 경계성 인격장애, 뭐 양극성 장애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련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건요, 유사질환인데요. 급성 스트레스 장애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PTSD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PTSD 진단되기 전, 그러니까 1개월 이내일 때는 급성 스트레스 장애로 진단하고 1개월 이후일 때는 우리가 PTSD로 진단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있고, 적응장애라는 병은 있는데요. 이건 좀 약한 정도, 그러니까 PTSD 정도의 트라우마는 아닌데 스트레스 받고 나서 증상들이 생겼을 때 이런 경우를 우리가 적응장애라고 표현을 합니다. PTSD 경과는 뭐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가 있는데 아무튼 밑으로 내려갈수록 굉장히 증상이 좀 심해지고, 우리가 PTSD라는 질병이 생각보다 좀 심한 병이에요. 30%는 완전히 회복되지만 10%는 심한 증상이 지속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보훈병원 있죠. 보훈병원에 월남전 참전용사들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지금도 증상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들었으니까 굉장히 좀 심한 경우들이 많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경우에 좀 취약하냐면 소아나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좀 취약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할까? 우리가 이제 정신과적 치료니까 정신치료 하겠죠. 인지왜곡 같은 거, 인지치료 같은 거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카우치에 눕혀서 보통 하는 정신역동적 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는데, 사실 이 치료들이 이렇게 치료가 많은 경우는요, 사실 치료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EMDR이라는 치료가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좀 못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눈을 안구 운동을 통해 가지고요, 우리가 이게 그런 증상들에 대해서 민감도를 좀 떨어뜨리고 그 다음 잘못된 생각들을 재처리하는 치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눈을 가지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하는 치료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약물 치료가 또 있을 수 있겠죠. 약물 치료는 보통 이제 항우울제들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것저것 약물들 다 사용합니다. 거의 정신과 약물에 거의 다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심한 질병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경두개 자기자극술 같은 거, TMS 같은 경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DCS라고 해서 경두개 직류자극법들, 뭐 최면 치료까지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좀 독특한 PTSD 중에 하나가 complex PTSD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특정한 사건이 딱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반복적인 사건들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건 하나만 보면 이 사람이 완전히 외상 트라우마라고 정의할 수 없지만 어떻게 보면 계속 작은 사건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그런 경우가 이제 생길 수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정서적 학대를 받았다는 신체적 학대, 어렸을 때 폭력적 상황이 계속 놓인 분들, 이런 분들이 생기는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성격 변화가 생기고요. 분노 조절이 안 되거나 기분이 굉장히 불안정하거나 해리 증상이나 뭐 자해 같은 거 이런 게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사실은 좀 경계성 성격장애하고 좀 유사한 측면이 있어서 complex PTSD가 경계성 성격장애로 이게 발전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PTSD 대처법 어떻게 돼야 할까요? 뭐 우리가 외상을 대처하기는 참 어렵겠죠. 우선은 이제 외상이 생겼을 때 만성적으로 가지 않도록 우리가 조기 치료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죄책감을 갖는 경우들이 있어요. 분명히 자기가 피해자인데 이상하게 나중에 흘러가게 되면 죄책감을 갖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거를 다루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현재하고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게 중요한데요. 과거에 집착하게 되잖아요. 외상이라는 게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니까. 그러니까 환자분들한테 현재하고 미래에 조금 초점을 맞추도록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냥 외상적 기억을 완전히 우리가 없앨 수 없다면 이걸 그냥 공존하는 방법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